입냄새의 원인이 혀의 백태라는 거 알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가 혀 클리너를 개발했습니다. 십중 scraper로 빈틈없이 백태를 제거해서 입냄새까지 잡아주는 생활도감 혀 클리너입니다. 입냄새가 많이 나는 연구원에게 직접 실험하여 얻은 아주 소중한 결과물이죠.
예전에 진짜 썩은 내가 났었는데 이제 괜찮으세요?
부드러운 고무 재질의 scraper라서 혀를 안전하고 깔끔하게 지켜줄 겁니다.
부드러워서 상처 날 일이 없어요. 한 세네 번 문지르고 입 헹구시면 돼요.
아, 야, 지수야, 내 거 흰 색깔 못 봤냐? 아, 어디다 놨지? 저희는 칫솔처럼 좁은 면적이 아닌 넓은 면적으로 닦으면 구역질이 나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. 이게 확실히 면적이 넓으니까 헛구역질이 안 나오네. 한번 해봐.
예?
저번에 써놓고 뭘 실수였어요! 좋은 마음으로 좋은 혀 클리너를 만들었습니다. 내 입속을 위한 건강한 습관, 생활도감 혀 클리너. 조심하라고 공지했어요. 아, 더러워서 진짜.
아, 나 죽여버릴 거야!